청춘 남녀들이 연애할 때 당연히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밀당입니다. 밀고 당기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의 감정을 밀었다 당겼다 하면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또 서로의 사랑을 가꾸어가고 또 이 밀당 속에서 서로의 사랑이 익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참 이 밀당은 어떻습니까? 이 밀당은 아주 힘든 겁니다. 섬세한 그런 사랑의 마음 마음을 읽어내면서 밀당을 하면서 거기에서 인내하고 참아내는 과정 속에서 사랑이 더욱더 깊어가고 사랑이 무르익어 갈 것입니다. 그 중에 또 서로 간에 양편에서 내가 희생하고 너도 희생하고 서로 희생을 한다면 금시 아마 이 사랑은 자기 인생 가운데 가장 최고의 아름다운 행복을 갖고 가는 것이 바로 이 밀당입니다. 그래서 밀당이라는 것은 참으로 아름답고 멋진 것이, 멋진 사랑을 만드는 것이 바로 밀당 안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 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겟세마네의 기도가 밀당이 보인다는 얘기. 밀고 당기고 예수와 아버지와의 사이에 서로의 소원 소원을 놓고 예수와 아버지 속에서 서로의 밀고 당기는 것이 오늘 겟세마네 기도다라는 말씀입니다. 과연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과 아버지 사이에 무엇을 밀고 당기셨는가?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들 영적인 겟세마네 동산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영안을 주실 때에 주님의 기도를 들을 수 있는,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고민하셨을 때 겟세마네로 찾아가셨을까? 왜 예수님께서는 고민하여 죽게 되었을 때 겟세마네로 올라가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 엎드려 기도하시면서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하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이 잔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시는 엄중한 잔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 주신 거룩한 잔이 바로 이 잔 아닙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잔을 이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하면서 벗어나려고 한 번, 두 번, 세 번씩이나, 삼, 세 번씩이나 기도를 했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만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소원하, 하나님께 소원하고 하나님께 청원했던 것이 그리 많았던가, 그다지 많은 것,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벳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어린 아이를 품에 안으시고 축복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청원, 청원을 합니다. 대제사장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 앞에 청원을 했습니다. 그다지 많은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오셔서 삼, 세 번씩이나 기도하고 또 청원하고 또 소원을 아뢰었던 것, 그만큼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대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 잔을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청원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기도를 하셨는데 왜 후반부에는 예수님께서 그 기도가 뒤집힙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도 또 두 번, 세 번씩이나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를 했을까? 바로 이 기도 속에 세 번씩이나 청원할 때는 예수님께서 그 기도를 관철시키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굉장히 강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시면서 처음 자기가 기도했던 소원을 내려놓았을까? 처음 당신이 기도했던 모든 청원을 다 내려놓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바꾸면서 기도를 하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버지께 기도를 부청원을 해봤자 아버지가 들어주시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랬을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잔을 찌는 것이다. 이 잔을 찌는 것을 이제 깨달았기 때문에 이 기도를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바꾸셨을까? 왜 예수님께서는 진액을 짜내는 것 같은 기도를 올리시고 이제 왜 당신의 처음 기도를 접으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잔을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은 예수님께서도 잔을 피하고 싶으셨습니다.
이 주님께서는 이 잔을 지면 어떻습니까? 잔을 맞닥뜨릴 때는 어떻습니까? 잔은 육체의 죽음입니다. 육체의 죽음은 십자가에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합니다. 십자가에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감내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께서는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성도 가지셨지만 인성도 가지셨습니다. 인성을 가졌다라는 얘기는 육체를 가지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육체를 가지셨다라는 얘기는 죽음을 피하고 싶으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죽음 곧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고통입니다. 주님도 목숨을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주님께서도 이 육체의 목숨, 이것도 중요하게 여기는 것도 어, 당연한 것 아닙니까? 육체를 가지셨기 때문에. 육체가 죽느냐 사느냐 엄청난 큰 사건입니다. 그것 때문에 세 번씩이나 청원하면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아버지께 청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을까? 바로 이 겟세마네 기도의 결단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소원보다 아버지의 원이 절대적이라는 얘기. 예수님께서는 육체의 고통을 당하는 것보다 아버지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그런 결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목숨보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사명을 더욱더 중대하게 여겨서 내가 아버지의 잔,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잔을 지겠습니다. 바로 이 결단을 하셨습니다. 잔을 피하면 예수님은 살아요. 잔을 피하면 예수님은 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은 delay되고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 사라져버리고 만다는 얘기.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에 자기 자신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희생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기까지 감내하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내가 결단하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겟세마네 결단, 겟세마네 기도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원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원대한 뜻이 무엇일까? 바로 그 뜻은, 하나님의 원은 세상 구원입니다. 인류 구원입니다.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했습니다. 아름다운 동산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봄꽃이 아름답게 피고 여기저기 행복과 사랑이 넘쳐나는 곳이 세상입니다. 아, 그런데 이 세상에 약한 마귀가 와가지고 세상을 어둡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면서 싸우게 만듭니다. 혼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어지럽게 악으로 불의로 만들었습니다. 아주 음란한 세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란 악한 마귀가 억압하고 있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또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이 인류 모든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이, 이 사람들을 만들어 놓았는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랑과 자비와 긍휼과 거룩과 은혜와 기쁨과 행복과 축복으로 가득 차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았는데, 사람의 마음, 사람의 영혼 속에 악한 마귀가 유혹해가지고 뿌려놓은 것이 시기와 증오와 싸움과 미두와 미워함과 음란과 세속적인 것, 퇴폐적인 것으로 마음에 가득 시궁창을 만들어 놓았다는 얘기. 하나님의 형상이 새카매져 버렸네. 모든 사람들이 약한 마귀의 유혹에 빠져가지고 멸망으로 가고 있는 것이 인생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형상대로 창조해 주신 인간이 모두가 파멸로 죽음으로 떠나갈 것인가? 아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기 원해서 인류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사랑과 평화와 자비와 은혜와 축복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금 회복시키기 위하여 인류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뜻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잔을 지라라고 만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겟세마네 동산의 예수님의 기도는 희생의 기도였습니다. 거룩한 기도였습니다. 구원의 기도였습니다. 결단하는 기도였습니다. 이제 우리 성도들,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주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가 나로부터 우리의 가정으로부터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사회 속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억압한 악한 마귀들 다 물러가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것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자기를 희생하는 백작이 있습니다. 그 백작은 진젠도르프 백작입니다. 이 백작은 어떤 직위입니까? 왕의 형제. 이게 공작입니다. 그 사람이 왕이 아니면 공작이 왕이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높지요. 그래서 그 아래로 동생이면, 공작의 동생이면, 공작의 셋째 동생이면 후작이 되고, 공작의 바로 밑에 동생이면 공작이 되고, 그리고 왕의 바로 밑, 죄송합니다. 왕의 바로 밑에 동생은 공작이 되고, 두 번째 동생은 세 번째 동생은 후작이 되고, 네 번째 동생은 백작이 되고, 그러면서 자작, 남작, 자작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왕의 주변에 있는 높은 사람이 백작이란 얘기. 왕 안 되면 자기도 왕 될 수가 있다는 얘기. 그런 진젠도르프가 천칠백, 천칠백 년 오월 이십육일에 태어났습니다. 그때는 언제입니까? 천칠백 년. 때는 유럽의, 온 유럽의 천육백사십팔 년에 전쟁이 딱 끝납니다. 종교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온 유럽에 엄청난 그런 파괴를 가졌던 무시무시한 전쟁이었습니다. 그 예로 독일이 인구가 전쟁 전에 삼천만 명이었습니다. 전쟁 다 치르고 나니까 천이백만 명이 돼버리고 말았네. 천팔백만 명이 죽어버린 전쟁이란 얘기. 이때의 전쟁 후 오십 년 되기 때문에 사회는 피폐했습니다. 그리고 인심이 다 떠나갔습니다. 도덕적은, 도덕은 무너졌습니다. 종교전쟁이었기 때문에 희망이 없었습니다. 종교가. 그때의 독일을 살리기 위해서 경건한 빛이 들어왔는데 바로 그 사람이 진젠도르프 백작이었습니다. 그는 가정에서, 백작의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아버지가 난 지 육 개월 만에 죽어버려가지고 아버지 못 봤어요. 그리고 또 어머니는 빨리 또 다른 데서 재혼해 가버렸어요. 할머니, 외할머니 밑에 살았었는데 외할머니도 귀족 남작 부인이었습니다. 큰 영지를 가지고 있었죠. 그러면서 경건한 신앙 속에 살았습니다. 학교는 미션 스쿨 기독교 학교로 갔습니다. 그러면서 할레 신학교에 가, 할레 학교를 가가지고 열심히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텐베르크 신학교를 갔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종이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비텐베르크 신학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큰아버지가 와가지고 말려요. 이모가 와가지고 말려요. 큰아버지가 하는 얘기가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너는 큰 영지에, 그 엄청난 영지의 백작이 아닌가. 그런데 이 엄청난 영지의 백성들을 다스려야 되는데 조그만 그 강단에서 설교식이나 하려고, 설교나 하려고 너가 신학교를 가느냐 말이야. 갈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막아서 버렸습니다. 그때 신앙 좋은 할머니에게 찾아갔습니다. 할머니, 저 신학교에 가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했더니 할머님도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얘야, 너가 주의 종도 좋지만 그러나 이 백작으로 많은 백성들의 영주가 되어서 제후가 되어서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란다 라고 하면서 거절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바로 이 신학교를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덴돌프 마음속에는 내가 주의 종이 되어야 한다, 주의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러면서 독일, 이 어두운 독일을 내가 살려낼 수 있는 것은 백작이 되어서 살려내는 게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종이 될 때에 이 독일 백성들을 살릴 수가 있다라는 그런 마음이 날마다 날마다 끓어오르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여행을 갔습니다. 뒤셀도르프 미술관으로 여행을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 앞에 가서 기도하는데 엄청난 감동을 받았습니다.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 밑에 이런 글이 써져 있었습니다. 나는 너를 위해서 목숨을 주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이 글이 써졌을 때 내가 과연 예수님을 위하여, 내가 과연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하고 있단 말인가. 바로 비텐베르크 신학교에 쫓아갔습니다. 공부를 하고 마쳤습니다. 그 후에 작센에 자기의 고향에 가서 도서관, 성서 도서관의 책임자가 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큰아버지가 와가지고 끌고 가버립니다. 너는 이래서는 안 된단 말이야. 그래 할 수 없이 끌려갔습니다. 할머니께서 큰 넓고 넓은 큰 땅을 영지 제후 봉토로 해서 주었습니다. 그리고 결혼했습니다. 로이스와 결혼을 했습니다. 함께 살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모라비아로 갔습니다. 이 모라비아는 가톨릭으로부터 기독교인들이 핍박받고 박해를 받고 피난 와서 살고 있는 경건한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 함께 와가지고 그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여러분들 앞에 백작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나는 여러분과 더불어 함께 형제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네 형제 결성을 합니다. 남자 한 분과 목사님 두 분과 넷이서 형제의 신앙 결연을 맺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곳에서 매일 기도합니다. 매일 예배합니다. 그러면서 성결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세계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자, 이것을 가지고서 열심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곳에서 생활을 하면서 백오십여 권의 책을 만듭니다. 그러면서 그 많은 공동체 사람들에게 모든 것들을 다 대여줍니다. 그러면서 그의 신학은 예수 그리스도처럼 피의 신학, 희생의 신학, 양보하면서 섬기면서 자기의 재산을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바쳐드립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가 말년에 넓은 드넓은 영지를 가지고 있었던 백작이었지만 거지와 같이 살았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다 바쳤기 때문에. 그의 묘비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결실하도록 택함을 받은 자였다. 그리고 결실은, 그의 결실은 영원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나라의 광역시장과 같이 도지사와 같이 엄청난 재위였습니다. 권력도 있었습니다. 명예도 있었습니다. 귀족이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려놓았습니다. 희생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던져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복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았던 진젠도르프 백작. 그래서 독일 기독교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는 보혁으로 사회가 갈라졌습니다. 서로의 싸우고 서로의 거짓으로 아웅다웅하고 세상은 물질주의로 가고 있습니다. 종교는 타락해가지고 이 사회를 이끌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돼? 이런 때 우리들은 어떠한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주님의 겟세마네 기도와 같이 희생적인 기도, 거룩한 기도가 오늘 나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진젠돌프, 그는 주님처럼 살았습니다. 모든 것을 다 희생했습니다. 오직 피의 신앙으로 살았습니다. 세계 전도와 성결한 삶으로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거짓과 위선과 물질로 타락하고 있는 우리 시대에 십자가 희생적인 신앙으로 살았던 진젠돌프 신앙이 더욱 그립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성찬을 받을 때 주님의 피 앞에서도 우리도 거룩한 결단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